미를 못 바꿔가지고. 파라.
굉장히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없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아,
나이스!
아, 이거 죽어, 이거 죽어, 이거 죽어, 이거 죽어.
우리 너무 개별 활동하고 있어.
나이스!
저 뭐야?
아, 개웃겨. 이거 밑에 뭐지?
통 하나 잠글 필요 없이 한 방에.
정크가 있는 것 같다.
이건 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새끼.
우린 좀,
아래 지하에 메이 있네요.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우리 지하 내려가면 안 될걸요?
제가 함께합니다.
응.
저 맥크리 뭐야?
아,
밑에 디바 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나이스.
그치.
어디 맥크리로 쐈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빡쳤다.
파라 떴다.
파라했다.
제가 곁에 있어요.
근데 파라에서 지면
안돼, 노리스 잠시만.
절 믿으세요.
씻을 수 없는 상처겠구만.
브리기테.
오, 나이스. 아, 우리 파라 어디 갔어?
여기 있어요.
어딨어? 어,
보이시나요?
너네 파라 개피.
잠시만요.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아, 저거 메이. 아!
아, 이거 못 살려요, 잠시만.
강화 중. 당신의 여신님을
나이스.
나이스!
아하,
아, 에어샷 좀 봐.
어, 뭐야?
후드럽해.
어?
우리 힐러가 없어.
에어샷 좀 봐라.
뭐야, 왜 힐러가 없어?
정크 딸피. 정크 죽었다.
잘 가라.
나이스. 그쪽은 왜 힐러 없어?
저게 팀워크죠.
서씨 파라 자존심 어떻게 댕겨? 서씨!
나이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왔어요.
아, 그 밑에, 잠시만, 노리스 뒤로 나와야 힐 돼요.
응, 응, 응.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아, 이게 뭐야.
왜 우리 다 따로 놀지?
준비됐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저희가 아까 그랬어.
오, 나이스.
아, 또 이래, 또. 아, 진짜 왜 이래?
에? 아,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자살하면 까인다고요.
네가 떨어졌어?
죄송합니다. 밸런스 맞췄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승리를 향하여.
아,
<laughs>
아, 서씨 파라 어떻게 된 거야?
이 맵, 왜 길을 잘 모르겠어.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진짜 어이없어.
서씨! 파라 어떻게 된 거예요?
진짜 어이없어. 어?
아, 파라 잘하는 줄 알았는데.
언니 미안.
야, 언제 가?
아, 나.
아, 그
서씨!
안 돼!
바깥으로 나와야 돼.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아!
아, 사장님 아니야?
나이스!
안 좋아 보이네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왜?
고마워요.
아, 기쁘다.
야,
하필 그 앞에?
보셨죠?
해야지.
와, 안 돼.
아, 여기서 날려봤자라고.
강화 중.
이놈아.
안 돼, 노리스.
아!
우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파라, 거기 왜 있어요?
아, 저 죽을 뻔했어요.
아, 나 망했다.
아, 날라 들어왔어.
저기 파라 어딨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튑시다.
궁을 그렇게 양아치처럼 씁니까?
참나. 저기는.
매일 조심하세요.
어, 아이고.
아!
아, 이거 몰랐다.
지켜주지 못했다.
나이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우리 올라가고 있어요. 좀만 사려.
사리고 있습니다.
지원군이 움직이지 마세요.
사리곰탕.
너프 뭔데?
안돼, 무슨 짓이야.
이야, 부활하면 살아난다는 거.
아, 소아씨 서열정리라고나 할까나?
계속됩니다.
안 돼, 그.
당신의 능력이
아, 나 죽네.
소아씨 서열정리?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공격받고 있어요.
메르시 필.
아.
서열정리?
아, 저걸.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강화 중.
머리수 나가자, 빨리. 아이고, 미안해요.
와,
서열정을?
노래예요.
제가 왔어요.
어, 이거 망했는데?
아닙니다.
아, 뭐야.
아, 안돼!
이거 뭐야? 노도우가 이걸?
노바디.
아, 아이씨.
아, 나 딴 거 해야겠다. 나를 잡으려고 위도우까지 꺼낸 거야?
치유의 물결 가동.
세상에.
당신이 필요합니다.
오씨.
날 잡으려고 위도우까지?
승리를 향하여.
와, 진짜 안 죽었어.
어디가 아프세요?
아!
아이, 라이.
오씨.
하고 있어요?
아, 저 잡으려고 위도우.
와, 이 인간!
아이, 젠장.
아, 인성 좀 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돈 떨어진다.
아, 야, 비볐다.
오, 좋아. 할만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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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뒤로 와요.
우리도 파라 잡는 것 좀 해주삼.
치료를 시작할게요.
네, 우린, <laughs>
아니, 하고 있어요, 님들.
아, 둘이 같이 덤비네요. 혼자서 안 되니까.
아, 이게 뭐야.
와, 나이스.
아, 소아스!
나이스.
아, 안 되면서 왜 그럴까나?
와우, 팀장님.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위도우 조심.
소아스.
제가 곁에 있어요.
님 메르시
아, 벽에 붙지 마요.
강화 중.
아,
나이스.
소아스! 아, 나 진짜 소아스!
아,
곧
뭐야, 위도 뭐야.
진짜 어이가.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 울면서 들어갔어요.
오늘 사장님이 메르시 달고.
매.
지원이 필요.
<laughs>
그 팀은 그래도 위도 있잖아요.
아이고, 팀장님.
와,
여기 뭐가 있어 보이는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이거 모였다 갑시다. 노리스 거기, 뭐냐.
응.
아이,
아, 깜짝이야.
어, 이거 어떻게 만나야 되지?
오케이. 뭘 놀래고 그래.
아니, 바르실.
아, 메이 개딸핀데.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여러분, 저희 동점 됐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됐다, 이제 모여, 모여, 모여.
안 돼!
뭐야.
모이러 간다. 모이라. 우리 팀 모이라.
본때를 보여주세요.
위에 이거 위에 봐봐요. <laughs> 아니, 위도 있는데. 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너 어디야?
우리 팀 모이라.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모이라.
안 돼, 노리스 힐 받아.
너 위치 어디지?
나와, 아무데로나 나와! 아무데로나 나오라.
모이라.
뭐, 혹소리, 여기, 여기.
노리스.
적이 절 공격 승리를 향하여.
지하에
네, 근데 메이,
궁 쓰려고 하는 것 같지 않니 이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일단 부셔봐요. 아. 뒤에 모이라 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가라.
놀래서 궁을 써버렸네.
뭐야, 아무도 없다고?
어, 메이 있어, 메이.
왜 딸피요?
메이 놓쳤어요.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립니다.
만피인데요?
와.
어?
우리 팀 절대 일로 안 해.
저 위에 위도.
위도우 조심.
달리면 된다.
그럴 때가 아니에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노리스 나와야 돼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그럴 줄 알았지요?
안 돼. 아, 나이스.
아, 디바 커버 지려.
아, 우리 스탐피드가 진짜 잘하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
노리스 나이스.
아, 아파요.
나 거기 못 가요.
아파요.
제가 왔어요.
아, 왜 이렇게 딸핀데? 오케이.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립니다.
메이 만피인데요?
아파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됐다.
아파요.
나이스.
아,
아.
우리 팀 나이스. 우리 팀 팀워크 나이스.
서세 서열점.
<laughs>
아, 어이없어.
아, 뭐야, 왜 내가 아닌 거야?
고샘. 아, 이거?
안 돼.
이성재.
이거 못 맞추는데.
와.
<laughs>
잡았다.
아니, 어떻게 바꾸세요?
아, 나 잘했다.
마음에 듭니다.